할렐루야. 팔월 이일 수요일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부터 끝절 삼십사 절까지 말씀을 읽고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피쿠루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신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러라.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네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지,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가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의를 공의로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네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아멘. 예, 감사합니다. 자, 본래 아덴, 그러니까 아테네에 전도를 하기 위해서 간 것이 아닙니다. 처음부터 아테네에 갈 계획조차 없었습니다. 그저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하루하루 주님께 물어보고 응답을 받으면서 그렇게 움직였던 것입니다. 그렇게 비두니아로 가지 않고 드로아로 갔고 마케도니아로 건너갔고 빌립보에서 데살로니가로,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로, 베레아에서 지금 아덴까지 내려와 있는 것입니다. 데살로니, 어, 베레아에서 아덴으로 내려올 때 일행 디모데와 실라와 함께 내려오지 못하고 급히 오는 과정에서 바울만 내려왔습니다. 전도를 하러 함께 다니던 와중에 아덴으로 피할 때 또 같이 피하고 안 피하고 고난을 당하게 생겼으면 같이 고난을 당하는 법인데 어찌 하다 보니 떨어진 관계로 속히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 있는 곳으로 오게 하라. 그렇게 이제 지시를 내리고서는 아덴에 혼자 머물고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아덴에 혼자 머물고 있는 동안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덴에 있으면서 주변을 둘러보았겠죠. 그런데 로마의 다른 도시들도 크게 다르진 않았겠습니다만 유난히 아테네에는 온갖 종류의 우상들이 가득했던 것 같습니다. 온갖 종류의 우상들이 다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파르테논 신전도 그때는 무너지지 않고 멀쩡히 있었을 겁니다. 거기서 헬라 신에게 절을 하면서 소원을 비는 사람도 많았을 겁니다. 그 주변에 에렉시온 신전도 있었고 니케 신전도 있었고 그 주변에 온갖 종류의 신들을 위한 신전들과 제단들을 세워놓고 그들은 열정적으로 종교 생활에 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종교를 거의 삶의 일부분으로 하나의 문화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 종류의 문화가 꽃핀 곳이 바로 아테네라는 도시였던 것입니다. 그래, 그 도시를 처음 방문했던 사도 바울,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께 진심이었던 입장이기 때문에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알지 못하고 헛된 우상 앞에 조아리고 있는 많은 사람들의 모습이 안타까웠고, 그렇게 수많은 우상 숭배 문화가 창궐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탄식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사도 바울이 그 성의 우상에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였다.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분노가 치밀어 오른다고 소리 고래 소리 지르고 욕하고 폭력적인 행동 해봤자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 분노를 긍정적인 에너지로 삼아서 긍정적으로 표현해내야 됩니다. 바울은 그 분노를 열정적으로 복음을 쏟아내는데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에는 회당에서 회당에 모여있는 유대인들과 경건한 이방인들에게, 그리고 안식일이 아닌 평일날에는 시장과 저자에서 만나는 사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했습니다. 유대인들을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에게는 구약 성경을 배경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것이 무의미했습니다. 이 사람 저 사람을 만나서 말씀을 전하다 보니 유대인들이 아닌 이방인들, 여호와 하나님을 모르고 구약 성경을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이스라엘의 역사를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할 필요가 있는데 어떤 방법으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 효과적인지 아마 이때 사도 바울은 뭔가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이 사람 저 사람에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 중에 에피쿠로스 학파 또는 스토아 학파 사람들하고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성경을 읽으면서 세기사 시간에 또는 뭐 옛날에 뭐 국민윤리 이런 과목에서 철학 시간에 배웠던 그런 이 용어가 나와서 깜짝 놀랐었습니다. 예. 물론 이제 개역 한글판에서는 조금 그 발음이 예, 실제와 좀 많이 다르게 그렇게 예, 기록되어 있었습니다만, 지금 이제 개역 개정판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발음 그대로 표현되고 있죠. 에피쿠로스 학파가 있었고요. 스토아 학파가 있었습니다. 그 이외에도 여러 철학의 사조들이 있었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스토아 학파와 에피쿠로스 학파가 아주 쌍벽을 이루면서 많은 제자들을 두고 그 철학적인 사조가 아주 이렇게 풍미를 했던 이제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 둘끼리 이제 언쟁이 벌어지기도 하고, 또 새로운 주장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두 사람이 나타나서 이제 그것에 대해서 평가를 하기도 하고, 이제 그러던 상황에 마침 그때 사도 바울이 그 자리에 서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 사람은 뭐야? 우리가 그동안 들었던 거하고는 좀 다른 색다른 이야기를 하는데, 어이 재미나겠는데? 처음 듣는 이야기인데? 네. 이 사람들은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안정되었기 때문에 이런 종교와 문화, 철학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하고 듣는 것에 자신들의 시간을 많이 써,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도 바울이 조금 생뚱맞은 이야기를 해도 그것을 무조건 무시하고 비웃고 또는 뭐 금지시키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어? 못 들어본 얘기인데 한번 자세히 얘기해봐.
어, 한번 좀 얘기 좀 해봐. 어떻게 쓸만한 얘기인지 내가 한번 들어줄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분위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 어떤 사람이 어? 당신은 저기 아레오바고 광장에서 한번 연설을 할 만한 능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당신은 여기 시장 장터에서 서너 명 앉혀놓고 얘기할 정도의 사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저쪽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그 중에는 수준 높은 사람들도 있으니 조심하십시오. 그러나 내가 특별히 당신에게 기회를 주겠습니다. 하면서 누군가 사도 바울을 이끌고 아레오바고 광장으로 갔습니다. 거기는 말 그대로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테네에 새로운 가르침을 가지고 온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의 가르침을 통해서 듣고 싶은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전혀 뜻밖의 곳에서 사도 바울이 연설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연설은 다름 아닌 설교였고 예배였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선교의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그동안 베드로의 설교도 보았고 스데반의 설교도 보았고 또 사도 바울의 설교도 보았습니다. 그러나 유대인을 상대로 하는 설교를 들었지 이방인을 상대로 하는 설교는 오늘 말씀이 처음입니다. 유대인들을 상대로 말씀을 전할 때는요, 거의 반드시 이스라엘의 역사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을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때 요셉이 있었고 모세가 있었고 또 어떤 때는 사사를 세우셨고 어떤 때는 다윗을 세우셨고 그렇게 구약의 역사 이야기를 하다가 선지자의 이야기, 시편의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증거의 말씀으로 그렇게 이제 이어져 왔거든요. 그러나 지금 아레오바고 그 광장에서는 그렇게 이야기를 펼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 사도 바울이 어쩌면 이렇게 지혜롭게 이방인들에게 전혀 거리낌 없이 또 그들을 입장에서 거부감 없이 그리고 그들이 이해할 수 없는 유대인의 문화나 역사를 얘기하지 않고 그러고도 충분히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증거할 수 있구나. 참 놀랍다. 사도 바울이 공부를 많이 했다더니 정말 대단하다. 거기서 멈추면 안 되죠. 사도 바울이 대단한 것이 아니고 그에게 말씀을 주신 성령님이 대단하신 겁니다. 말씀하시는 이는 성령님이십니다. 누구를 만나든지 두려워할 것이 없는 것은 성령님께서 말할 것을 알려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지금 베드로, 지금 바울에게 그렇게 역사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들어보니 이렇게 시작됩니다. 여러분, 제가 보니까 여러분들은 신앙심이 아주 좋으십니다. 이렇게 상대방을 인정하고 칭찬하고 격려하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그렇게 해야 상대방이 경계심을 풀고 마음의 문을 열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죠. 어. 자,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종교 행위를 하는 것을 두루 쳐다보았는데 심지어 여러분들 중에 어떤 사람은 알지 못하는 신에게 라고 써있는 그런 제단에서 경배를 드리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아폴로도 알고, 뭐 예를 들어서 헬라도 알고, 제우스도 알고, 포세이돈도 알고, 그 당시 사람들이 믿는 신들이 이름 중에서 많이 알려진 유명한 신들도 있는데 당시 사람들은 신이 많이 있다 그렇게 믿고 있었기 때문에 아이고, 우리가 잘 알려져 있지 않은 어떤 신에 대해서 경배를 드리지 않는다면 그 신이 노하여서 우리에게 저주를 내리면 어떻겠어? 그러니 여기에다가는 이름이 알려져 있지 않은, 우리가 아직 잘 알지 못하는 그런 신에게라는 제단을 만들어서 그 어떤 신에게도, 그 어떤 신도 이렇게 섭섭함을 느끼지 않고 저주를 내리지 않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합시다. 이제 그렇게 할 정도로 이 아테네가 우상 문화가 창궐했던 도시였습니다. 이제 바울이 그걸 보았던 것이죠. 그걸 보는 순간 참 답답하고 분노가 치밀어 올랐겠지만 그걸 보았던 기억을 지금 설교를 하는 도입부에 꺼내면서 그들에게 공감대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알지 못하는 신에게 절하고 있는데요. 그 알지 못하는 신이 누구신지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분이 어떤 분인지 궁금하셨죠? 제가 속 시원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실 신은 여러 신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신은 딱 한 분이십니다. 그분은 어떤 분이냐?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그분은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보다 크신 분입니다. 얼마나 크신지 사람이 만든 건물 안에 머물러 계실 수 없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을 위한답시고 신전을 짓고 또는 뭐 돌과 나무와 금속으로 신의 형태를 고안해서 새기는 어리석은 행동은 이제 멈추셔야 됩니다. 과거에는 하나님께 대하여 알려져 있지 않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었지만 지금은 어디서든지 그런 어리석은 범죄를 저지를 경우에는 회개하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러니 오늘 저를 만난 여러분들께서는 모두 회개하시고 어리석은 우상숭배를 멈추시고 진짜 신이신 하나님만 섬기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삼십일 절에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이미 천하를 심판하실 것까지 작정하셨습니다. 누구를 통해서 심판하실 것까지 다 결정되어 있습니다. 네? 이것은 확고한 것입니다. 정말 그렇게 될 것인지 아닌지 하나님께서 증거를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것입니다. 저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은 천하를 공의로 심판하실 것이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이렇게 이제 설교를 마무리한 겁니다. 예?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사람들의 우상숭배 문화를 책망하더니 이제 천하를 심판하실 것을 작정하셨다는 말씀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믿지 않으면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말씀으로 이어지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 것이죠. 예. 자, 이 말씀을 듣고 사람들의 반응은 분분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야, 사람이 죽었는데 어떻게 다시 살아나냐? 난 한 번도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걸 본 적이 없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었고, 이거 보게 당신 말이 참 참신한데 한 번 들어가지고는 잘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아. 어떻게 한 번 기회를 더 줄 테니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볼 텐가? 사도 바울은 한 번 더 이야기를 하지 않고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거기서 이야기를 해봤자 소용이 없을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렇게 다수의 군중들 앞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는 소수의 사람들 앞에서 말씀을 전하고 그들이 질문을 했을 경우에 바로바로 답변을 해주면서 그들의 궁금증을 해소해주고 그 순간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으로 결단시키려면 그렇게 다수의 군중들 앞에서 말씀 전하는 것보다는 소수 앞에서 말씀을 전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다시 회당과 저자거리에서 말씀을 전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뜻밖의 그 아레오바고 설교를 듣고 몇 사람이 사도 바울을 따라 나섭니다. 이보시오, 잠깐만 서보시오. 어허, 어딜 그리 급히 가시오. 잠깐 나랑 얘기 좀 합시다. 무슨 일이시오? 조금 전에 당신이 했던 이야기 참 감명 깊었어. 나는 당신이 하는 말이 왠지 믿어지는데 나에게 조금 더 그 이야기를 해주지 않겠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때 자신을 붙잡았던 몇 사람을 붙잡고 또 말씀을 전해 주었고 그들은 말씀을 믿게 되었다라고 오늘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 놀라운 일이죠. 전도를 하러 간 것이 아닙니다. 도망치다 보니 배가 닿는 대로 가다 보니 아테네에 내린 것뿐입니다. 그래서 일행들이 올 때까지 잠깐 기다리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 주변에 창궐하고 있는 이방 문화를 보면서 격분한 나머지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보통 혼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위험하기 때문에 일행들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좋았을 텐데 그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아레오바고라는 곳에서 많은 사람들 앞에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그 중에서 몇 사람이 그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역사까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많은 숫자가 아니더라도 상관없습니다. 그곳에 교회를 세우고 그곳에 장로를 세우고 그렇게 독립적인 교회가 세워지는 기까지 오랜 기간 머물러 있지 못하더라도 어찌되었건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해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만약에 전하려고 한다면요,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입장이 천차만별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냥 내가 좋아하는, 내가 잘하는 말씀만 전해가지고서는 상대방을 움직이기 어렵습니다. 상대방이 천 명이면 천 가지 방법으로 말씀을 접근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 필요한 말씀, 그 사람에게 효과적인 설명 방, 방법, 그런 것들이 따로 있는 법이죠. 그것을 우리가 다 알기 어렵습니다. 여러 가지, 여러 가지로 준비하고 또 공부하고 연습하고 뭐 그런 것도 도움이 되겠지만 결정적으로 순간적으로 주시는 주님의 은혜, 순간적으로 주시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 유대인을 만나면 그 누구보다도 유대인처럼 말을 했고 이방인을 만나면 이방인처럼 말을 했습니다. 자유자를 만나면 자유자처럼 말을 했고 종을 만나면 종처럼 말을 했습니다. 그렇게 아무쪼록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그와 같이 된 것은 아무쪼록 다만 몇 사람이라도 얻고자 원함이라, 그렇게 이야기했던 것을 우린 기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도구가 되어야 됩니다. 나 하고 싶은 대로 살고 내 얻는 것을, 어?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갖다 쓰고 그런 게 아니고, 이제 나의 욕심은 내려놓고 내 계획은 내려놓고 나에 대한 주님의 계획을 살펴보아야 됩니다. 내가 누구를 만나길 원하시는지, 내가 어디로 가기를 원하시는지, 내가 무엇을 말하기를 원하시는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가 살면서 어떤 날은 외출을 자제하고 조용히 집에서 쉬는 날로 물론 있겠지만, 때때로 외출을 하면서 이곳에 가고 저곳에 가고 이 사람을 만나고 저 사람을 만나고 이런 이야기를 하고 저런 이야기를 듣고 그렇게 많은 활동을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 순간순간 우리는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새벽에 기도한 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순간순간 또 기도해야 됩니다. 주님, 저 사람에게 제가 무엇을 말해야 될까요? 주님, 제가 저 사람에게 가야 될까요? 이 사람에게 가야 될까요? 그때마다 주님께서 주신 응답을 따라간다면 실수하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의 요긴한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도구로 쓰임받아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주님의 도구로 쓰임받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전하시기를 원하시는 성령님, 그 성령님의 뜻을 받들어서 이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꼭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